그래서 이걸 통해서 우리가 발견할 수 있는 십자가의 더 깊은 의미는 헹엘은 이렇게 요약합니다. 형언할 수 없는 고난을 겪은 사람들, 그 사람들의 고통이 하나님과 연결되어 있다는 걸 보여준다는 거죠. 네, 안녕하세요. 오늘의 신학공부의 장민혁입니다. 그래서 이번 주가 딱 고난주간인데요. 사순절의 마지막 한 주, 그리고 부활절 바로 직전의 그 주간 동안 예수님이 예루살렘에 입성하셔서 어, 온갖 수난을 당하시고 십자가에 달려 죽으셨던 예수님의 고난을 묵상하는 그런 주간인 거죠. 그래서 이 고난주간에 빠질 수 없는 게 바로 십자가입니다. 그래서 뭐 기독교 신앙의 가장 근간, 가장 핵심적인 요소가 이제 십자가인데, 그런데 이 십자가 신앙을 정말 제대로 이해하려면 먼저 십자가가 당시 어떤 역사적 정황 가운데 나타난 제도인지, 십자가 형벌이 의미하는 게 뭔지를 아는 게 중요한 것 같아요. 그게 바로 십자가 처형이라는 이번에 새로 나온 책인데요. 오늘은 이 책을 통해서 예수님의 십자가에 대해 더 깊이 묵상할 수 있는 그런 단서들을 한번 찾아볼게요. 이 책은 음 최근에 다시 번역돼서 새롭게 감은사에서 출판된 책인데요. 마르틴 헹엘이라는 신약학자가 썼어요. 이 사람은 독일 학자인데 뭐 엄청 유명한 사람이에요. 그래서 신약 개론서 보면은 막 마르틴 헹엘 계속 자주 나옵니다. 근데 이 사람은 전공이 일 세기 유대교 그리스도교를 이제 연구를 하는데, 이쪽을 연구하는 사람들의 특징이 뭐냐면 거의 뭐 역사학자처럼 연구를 해요. 그러니까 막 성경만 이렇게 보는 게 아니라 막 사료를 다 검토를 하는 거예요. 당시 그 일 세기에 있는 문헌들, 뭐 고대 유적들 이런 거, 당시 시대적 정황을 밝혀내고 그 역사 상황 가운데 기독교 초기 신약 성서들에 나타나는 것들이 어떤 의미를 지니는지 이런 걸 연구를 하는 거죠. 그래서 이 헹엘이 십자가의 의미가 궁금했던 거예요. 그래서 이 십자가에 대한 모든 자료를 다 수집을 합니다. 그래서 그 연구를 집대성해서 낸 책이 이 책입니다. 그러니까 거의 논문이에요. 다 읽기가 쉽진 않은데 정말 다행인 건 책 마지막에 정리 및 요약이 있습니다. 이 헹엘의 연구에 따르면 첫 번째, 당시 십자가형은 아주 널리 시행되었다고 합니다. 그러니까 뭐 딱 로마에 국한된 게 아니라 뭐 그리스인들도 이걸 계속 발전시켜왔고 뭐 온갖 문화권에서 십자가 처형이라는 게 변형된 형태로 엄청 반복이 된다고 해요. 그래서 당시 고대인들이 가지고 있던 잔혹성, 잔인성들이 이제 십자가형으로 많이 표출이 되었고 군사적, 정치적 의미가 컸다고 해요. 그래서 카르타고인이나 페르시아인들은 고위 장교들, 지휘관들 이런 사람들을 처형할 때 십자가 형벌을 내렸다고 합니다. 그러니까 반역자를 처단하는 거죠. 그래서 너네가 반역을 저지르면 이렇게 처참하게, 비참하게 죽어, 이런 의미죠. 로마 사람들 같은 경우에는 시민권자한테는 십자가 처형을 잘 행하지 않았대요. 그러니까 로마는 시민권자와 비시민권자의 하층민들로 이렇게 계층 사회를 이루고 있었는데 어떤 이 계층 체제를 유지하는 목적으로 십자가 처형을 활용했다는 거죠. 그래서 시민권자가 아닌 어떤 식민지 지배를 받고 있는 이런 사람들을 대상으로 이제 십자가 처형을 내려서 아주 비참하게 죽이는 그런 문화가 있었다는 거죠. 그럼 왜 이런 십자가 처형 제도를 사용했냐? 왜냐하면 십자가 처형은 범죄 억제 효과가 굉장히 컸다고 합니다. 그러니까 굉장히 적은 비용으로 큰 효과를 볼 수 있는 그런 범죄 억제 정책이었는데, 그러니까 어떤 높은 언덕에 잘 보이는 곳에 죄수를 매달아서 죽이는 거죠. 한 사람이 잔혹하게 죽어가는 모습을 전시함을 통해서 많은 사람들이 이걸 보고, 아, 범죄를 저지르면 로마에 대항하면 저런 최후를 맞이하는구나, 이런 걸 보여주려는 의도가 있었다는 거죠. 또 하나는 그 군중들의 어떤 원초적인 잔혹성, 사디즘적인 경향을 만족시켜주려는 의도도 있었다고 해요. 그 사람들이 가진 어떤 잔혹성이나 어떤 분노 이런 게 로마를 향해서 표출되면 위험하잖아요. 그러니까 이렇게 막 뭐 원형 경기장에서 검투사들 싸우는 거 보여주듯이 또 십자가에서 이렇게 잔인하게 죽이는 장면을 보여주면서 그런 대중의 분노를 만족시키려는 그런 의미도 있었다고 합니다. 그리고 이 십자가 처형은 범죄자의 수치를 극도로 드러내는 의미가 있었어요. 고대인들은 명예나 전통 이런 걸 굉장히 중요시했었잖아요. 그러니까 한 개인이 그냥 죽음을 맞이할 뿐만 아니라 가장 수치스러운 죽음을 맞이하게 하는데 초점이 있었다는 거예요. 그 사람을 완전히 벌거벗겨서 십자가에 매다는 거죠. 이것도 정말 수치스러운 일인데 죽은 다음에 매장을 허락하지 않았다고 합니다. 또 짐승들이나 맹금류가 시체를 막 뜯어먹게 한 거죠. 그냥 이렇게 놔두면 막 독수리나 막 까마귀나 이런 새들이 와서 시체를 막 뜯어먹는 거죠. 그 장면을 사람들이 다 보고 있는 거예요. 가장 수치스러운 죽음, 어떤 인격이 말살되는 것이 뭔지를 보여주었다는 겁니다. 그래서 이 책의 원래 제목은 극도로 처참한 십자가의 죽음이라고 해요. 이게 단순히 고통의 차원, 어떤 육체적인 차원을 넘어서 인격적인 차원, 어떤 정신적인 차원까지 포함해서 그 고대 세계가 가지고 있었던 가장 처참한 형벌이었다 라는 어떤 상징성을 지니고 있다는 것을 헹엘이 이제 이 연구를 통해서 밝혀내고 있는 거죠. 그래서 이걸 통해서 우리가 발견할 수 있는 십자가의 더 깊은 의미는 헹엘은 이렇게 요약합니다. 형언할 수 없는 고난을 겪은 사람들, 그 사람들의 고통이 하나님과 연결되어 있다는 걸 보여준다는 거죠. 그러니까 하나님은 우리의 고통과 무관하신 분이 아니라 우리가 겪을 수 있는 가장 최악의 고통, 또 최악의 정신적인 고통까지도 직접 감내하셨고 우리의 어떤 아픔에 하나님이 연결되어 계신다. 또 이 사건은 하나님의 극단적인 자기 비하가 드러난 사건입니다. 그러니까 하나님은 뭐 더 이상 낮아질 수 없을 만큼 뭐 지하를 뚫고 들어갈 만큼 낮아지셨다는 거예요. 인간의 모습을 취하신 것만으로도 충분히 비참한데 인간 중에서도 가장 비참한 인간의 최후를 선택하셨다는 거죠. 그래서 이 극단적인 자기 비하, 케노시스를 통해서 하나님은 생명이 죽음을 정복할 수 있는 가장 완벽한 극단적인 순종의 모습을 보이셨다는 거죠. 이런 가장 비참한 죽음을 통해서 그 다음에 예비된 가장 놀라운, 가장 영광스러운 부활이 나타나는 전조를 마련하셨다는 거죠.
그래서 이런 식으로 음, 헹엘의 연구를 살펴보면서 십자가의 의미를 우리가 좀 더 구체적으로, 특히 역사적 사실, 어떤 팩트 이런 각도에서 묵상하고 조명할 때 저는 좀 더 실제적인 의미로 이걸 느낄 수 있는 것 같아요. 좀 더 살펴보고 싶으신 분들은 십자가 처형 책을 한번 살펴보셔도 좋을 것 같고, 어, 요약해서 보고 싶으신 분들은 오븐 기독교의 십자가 처형 컨텐츠를 같이 만들었습니다. 그래서 그 컨텐츠를 참고하셔도 좋을 것 같아요. 그래서 오늘의 신학의 쓸모는요, 음, 그 신약학의 연구 성과는 어, 십자가에 대한 우리의 묵상, 은혜의 깊이, 은혜의 저변을 더 넓혀준다 라는 거를 좀 확인해 볼 수 있었던 것 같아요. 오늘의 신학 공부는 여기까지고요. 또 함께 나눌 만한 유익한 컨텐츠를 가지고 찾아오겠습니다. 감사합니다.